우리 곰순이 드디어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역시 곰순이 아이들은 태어나자마자 몸들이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찐도그 월드 대표 이정입니다. 아, 우리 곰순이 드디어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현재 이월 일일입니다. 어제 예정일 딱 일월 삼십일일 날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역시 곰순이 아이들은 어, 태어나자마자 몸들이 좋습니다. 처음 출산할 때도 두 번째, 이번에 세 번째 출산인데 아이들이 낳자마자 이렇게 다들 튼실합니다. 총 현재 일곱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일곱 아이를 출산했는데 이 중에 황구가 네 마리, 블랙탄이 세 마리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조금 더 날짜가 지나봐야 알겠지만 우리 곰순이 아이들이 현재 일곱 아이가 추운 날씨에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우리 곰순이 아이들 일곱 아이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암수 구별은 어, 이, 삼 일 더 있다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막 어제 태어나서 오늘 하루 지나서 아직 만져보지를 못했습니다. 우리 곰순이 아기들 음, 한 이, 삼 일 지나서 정확하게 암수 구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리 곰순이 아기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곰순아, 곰순아 힘들어? 어이구 힘들어 우리 곰순이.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